전북 완산의 한 글램핑장에 가족과 함께 여행을 왔습니다. 글램핑장은 텐트 형태의 숙박 공간으로 텐트 안에 에어컨과 침대가 설치되어 있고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어서 음식 재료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무척 편리했습니다. 위봉산성 고개를 넘어 일 점 삼 킬로미터를 내려가면 오른쪽에 완산팔경 중 하나인 위봉폭포가 있습니다. 위봉폭포로 가는 길은 나무데크길을 십 분 정도 걸어서 내려가야 합니다. 위봉폭포 앞은 작은 나무 정자가 있어서 정자에 앉아 폭포를 감상하기에 좋습니다. 위봉폭포는 높이 오백이십사 미터 위봉산에서 발원한 물줄기가 육십 미터 높이의 바위절벽으로 떨어지며 형성된 이 단 폭포입니다. 이 단으로 쏟아지는 물줄기가 마치 명주실을 늘어놓은 것과 같은 풍경을 자아내며 폭포 주변으로 참나무, 서나무, 단풍나무 등이 폭포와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위봉폭포는 예로부터 비경으로 명성이 높아 완산팔경의 하나로 불리었고 조선 후기 판소리 명창 중의 한 사람인 권삼득이 득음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위봉폭포 일원은 주변의 산천과 기암절벽 등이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아냅니다. 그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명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방문하기 전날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폭포의 수량이 많아서 떨어지는 물줄기가 장관을 연출합니다. 위봉폭포는 시원한 물줄기와 아름다운 자연이 매력적인 곳입니다.
위봉산성은 전북 완주군 소양면에 위치한 조선시대 성곽입니다. 이 성은 조선 숙종 때 돌로 쌓은 산성입니다. 산성은 보통 변란을 대비하기 위해 만들어진 군사시설입니다. 그러나 위봉산성은 군사적 목적뿐만 아니라 유사시에 전주 경기전에 있는 태조 이성계의 어진과 전주 이씨 시조인 이양공의 위패를 옮겨서 보호하려는 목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전주가 동학농민에게 함락되자 태조 어진과 위패를 이곳에 모셔왔다고 합니다. 성의 동쪽, 서쪽, 북쪽에 각각 문을 냈는데 지금은 전주로 통하는 서쪽에 반월형 문 하나만이 남아 있습니다. 위봉산성은 전체가 복원된 것이 아니고 도로변에 있는 성곽만 복원되어 있습니다.
웃고 <laughs> 아주 즐거운 표정으로. 이쁘지? 커피도 맛있잖아.
호호호 죽이네. 어? 죽이네. 어허, 어, 포즈. 호호, 호, 호, 호. 죽이네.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웃기네 웃겨. 웃기네 웃겨. 웃기네 웃겨. 죽이네.
야, 불이 좋네.
괜찮지?
야, 아빠 술을 가져와야지.
가져왔잖아. 컵을 가져와야지.
컵 가져와야지.
컵이 큰 것밖에 없더라. 조그만한 게 없어.
큰 거 괜찮아, 가져와. 다 가져오잖아. 그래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다. 어?
아, 요 파란불 나오는 요거 말이가.
그래.
오로라.
어.
아, 나 또 뭐라고.
불 더 떼야 되는데.
어, 진짜 오로라 나오네.
그래.
불 더 떼야 돼.
말이야. 봐. 어. 음. 오로라 불꽃 하나 더 넣으면 이쁘겠다. 됐다. 이제 붙였다. 오.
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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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라고.
오, 이쁘다.
오, 야, 이거, 야, 좋네. 진짜 좋네. 오, 야, 비눗방울 억수로 좋다. 이.
자, 불꽃도 하나 해줄까?
이야.
불꽃도. 오.
야이씨, 비누방울 다. <laughs> 야, 멋있네.
야, 비눗방울 이거 다 들어온다.
옥정호 붕어섬을 가기 위해 차를 가지고 오신 분은 전북 임실군 운암면 입성리 삼백구 다시 삼 번지와 삼백삼십칠 다시 일 번지에 차를 주차하시면 됩니다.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주차장에서 옥정호 출렁다리까지는 도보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주차 후 데크길을 따라가다가 옥정호 출렁다리 가는 길 이정표가 나오는 터널을 지나면 순환버스 주차장이 나오는데 여기서 셔틀버스를 타고 출렁다리로 갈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를 타면 이 분 정도 소요되고 도보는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저희들은 기다리는 손님이 많아서 걸어서 출렁다리로 갔습니다.
순환버스 아니야?
옥정호 출렁다리 앞에 도착했습니다. 붕어섬 입장료는 대인 기준 사천 원입니다. 제가 방문한 때에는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었는데 관광객이 너무 많았습니다. 옥정호 출렁다리는 요산공원과 붕어섬 생태공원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임실군의 섬진강 르네상스 사업으로 옥정호 출렁다리가 개장하여 붕어섬을 도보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길이 사백이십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출렁다리를 걷는 시간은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옥정호 출렁다리는 호수 위를 가로지르는 멋진 뷰의 출렁다리입니다.
개인표 주셨으면 이거 입장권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야. 이야, 진짜 많이 흔들린다, 이거는.
그래, 이거는 진짜 출렁다리긴.
야, 많이 흔들린다. 오이구. 출렁출렁.
저, 저, 여보, 저, 저.
자, 앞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자.
이야. 요게 이제 전망대 있나? 요것도 붕어 모형이잖아.
아, 붕어가 많이 나와서 붕어섬이야, 붕어 모양이어서 붕어섬이야?
붕어 모양에서 붕어섬이다.
아, 붕어 모양이어서?
이야. 예.
옥정호는 천구백이십팔 년 섬진강을 농업용수로 사용하기 위해 임실군 강진면 옥정리와 정읍시 산내면 종성리 사이를 댐으로 막아 생긴 거대한 인공호수이며 천구백육십오 년 우리나라 최초의 다목적 댐인 섬진강댐이 완공되면서 그 구역이 넓어졌습니다. 댐 건설로 열여덟 개 마을과 경지면적 칠십 퍼센트가 수몰되었다고 합니다. 붕어섬도 그때 생긴 섬으로 국사봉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섬의 모양이 붕어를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사계절 색다른 매력과 환상적으로 피어오르는 물안개 때문에 사진작가와 관광객들의 입을 통해 유명세를 이어왔던 곳입니다. 붕어섬은 이천십칠 년까지는 사람이 살고 있었으나 현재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임실군이 매입 후 경관 조성을 통해 오색꽃들의 향연을 만끽할 수 있는 임실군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어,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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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로 들어가는 데 없나? 자, 내가 여기로 찍.
와, 꽃들 봐라. 이거는 뭐지, 이거?
막, 이거는 단풍.
이거, 이거. 단풍이고.
어, 돌단풍.
이 국화지?
아니, 마가레.
마가렛?
이 양귀비.
아, 이게 양귀비가.
어, 이거는 목수국.
와, 목수국.
어. 아, 아, 이거 이름이 뭐더라?
요거는 뭐야?
잘 모르겠다.
아, 꽃 많네.
자,
음, 라벤더 아이가, 이거.
응, 라벤더처럼 보이는데?
와, 진짜 이게 붕어섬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
붕어섬 작약꽃밭은 출렁다리를 건너 왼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붕어섬 생태공원의 작약은 천팔백 평에 이만 사천 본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작약은 오월 초순에 피어나기 시작해 오월 말경에 만개 상태에 이릅니다.
진짜 이쁘네.
옥정호를 배경으로 한 작약꽃밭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감상할 수 있는 손꼽히는 절경으로 환상적인 풍경을 선사하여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방문하는 날 작약꽃이 활짝 피어서 울긋불긋한 꽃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올 지경입니다. 작약꽃이 만발해 관광객이 많이 붐볐습니다.
어? 진짜 이쁘다.
이야, 이건, 이게 무슨 꽃이고? 그래, 딱.
작약에 이어 붉게 피어난 꽃양귀비도 붕어섬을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며 붉은 물결이 출렁이듯 화려한 풍경을 연출하여 태양 아래 더욱 선명하고 강렬한 색감을 뽐내며 관광객의 탄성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붕어섬은 봄에는 꽃양귀비, 철쭉, 작약이 피어나고 여름에는 수국, 가을에는 단풍잎이 빨갛게 물들고 구절초 국화향이 더해지며 겨울에는 호수의 차가운 숨결 속에서 꽃보다 아름다운 눈꽃이 피어납니다.
아, 목도 빨간색? 이야, 이거.
붕어섬은 어느 계절에 찾아도 볼거리가 지천으로 널려 있어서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붕어섬 생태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는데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잡으러 가자. 피자 한 판, 핫도그 하나, 고구마 치즈롤 하나, 붕어빵. 아. 먼저 드세요.